문화연예 플러스입니다. 최근 가수 임재범이 데뷔 40주년 전국 투어를 끝으로 은퇴하겠다고 선언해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는데요. 은퇴 전 마지막 신곡이 공개됐습니다.
멀어지는 빛을 따라 점점 길어지는 그림자가 내게 말하네.
Life is a Drama라는 노래인데요. 임재범의 소속사는 이 곡이 오랜 시간 준비해온 음악 작업 가운데 대중에게 선보이는 마지막 공개 신곡이라고 밝혔습니다. 제목이 암시하듯 인생을 한편의 드라마에 비유해 끝을 단정짓기보다 계속 써내려가야 할 과정이라는 메시지를 담았고요. 넌 이미 이보다 큰 걸 이겨냈던 적이 있어 같은 가사로 희망을 전합니다. 스타 작사가 김이나가 노랫말을 썼습니다. 임재범은 오는 5월까지 데뷔 40주년 전국 투어 콘서트로 팬들과 만나는데요. 지난 4일 공식 입장을 통해 가장 좋을 때 스스로 무대에서 내려오고 싶었다며 은퇴를 선언했습니다.